반갑습니다. 축산물품질평가원 선창완입니다. 어, 스마트 축산 추진 현황과 발전 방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 축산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축산은 스마트 축사 내에 설치된 각종 아이오티 장비가 사육 환경, 그 질병 등 주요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해서 현장을 진단, 제어, 개선하는 축산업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어, 이를 통해서 축산업 경영 여건을 악화에 대응하고 축산업이 가진 근본 체질을 개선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축산업을 도모하는 게 그 목적이 있습니다. 어, 먼저 스마트 축산의 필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축산업 생산액은 이십사조 이천억 원으로 농림업 총 생산액의 삼십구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어서 굉장히 비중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축산 농가 소득도 이천십 년 대비 오십구 점 육 퍼센트로 상승하고 하였고, 어, 농가 소득 대비 축산 농가의 소득도 이천십 년도 일 점 삼 배에서 이천이십삼 년도 일 점 오 배로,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 인당 육류 소비량 또한, 어, 이천십 년도 삼십팔 점 칠 킬로그램에서 이십삼 년도 육십 점 오 킬로그램으로 오십육 점 삼 퍼센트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면에 축산업 생산비는 매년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십삼 년 축산물 생산비는 한우 비육우와 육우에서 다소 감소하였지만 송아지, 우유, 비육우, 아, 비육돈, 계란, 육계에서는 전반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국내 축산업 인식에 대해서는 축산 악취 등으로 부정적 인식이 좀 증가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가 상향되고 그중에서 농업 감축량의 팔십사 점 칠 퍼센트가 축산이 부담을 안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축산업의 어, 부-, 부정적인 외부 효과에 대한 사회의 용인 수준이 점차 악화되어 있고, 이를 통해서 저탄소 환경친화적 축산업의 전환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국내 축산업 대내 여건을 이렇게 종합해보면, 어, 생산비 상승으로 농가 경영 여건이 악화가 지속되고 있고, 악취 및 가축 질병 발생과 탄소 중립 대응 등 축산업의 사회적 책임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한우 가격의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고 에프티에이 등 관세 철폐에 따라서 축산물 수급이 불안이 지속되고 있는 부분도 있으며, 농촌 인구의 감소, 고령화 등으로 축산업의 인력 수급도 제한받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축산 문제를 해결하고 저탄소 친환경 축산을 위해서는 에이아이 및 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축산업 전환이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스마트 도입 현황을 보면 이천십사 년도부터 스마트 축산시설, 아이티 장비, 운영 솔루션들을 보급해 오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전업농 기준으로 보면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굉장히 좀 도입이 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우 같은 경우는 이십사, 오십칠 점 사 퍼센트, 낙농 십칠 점 육, 양돈 십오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어, 스마트 축산을 먼저 도입한 농가의 사례를 보면 소의 경우에는 번식후의 공태율이 감소되고 송아지 폐수율 감소, 노동력 절감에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돼지에서는 이유두수와 출하두수 증가, 사료비 절감에서 효과가 두드러지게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젖소의 경우에는 일일 산유량이 증가하고 노동력 절감 부분에서 효과를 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어, 축산 선진국인, 어, 해-, 유럽의, 유럽과 미국, 일본의 사례를, 어, 축산 정책을, 어, 정리해보면 유럽연합 같은 경우에는 생산 비용 절감을 통한 경제적 효율성, 지속 가능한 축산 환경 구축, 동물복지, 질병 관리를 통한 식품 안전 품질 관리, 그리고 에이아이 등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하고, 미국은 축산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환경 정책을 연계하며 아이티 융복합 축산업 첨단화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완전 자동화, 그리고 데이터를 활용한 경영 효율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해보면 생산 효율화, 친환경, 축산 자동화로 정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주요국의 스마트 기술 현황을 살펴보면, 어, 가축 생체 정보 수집을 위해서 침투형, 웨어러블, 알에프아이디 등 데이터 수집 기술을, 어, 개발하고 있으며 이러한 부분들이 많은 부분에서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으로 경영자에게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데이터 분석 활용 기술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동물의 움직임을 따라가며 정보를 기록하고 동물의 소리 변화와 패턴을 더 식별하여 가축 상태를 예측해서 작업자에게 전달하는 머신 비전 기술과 머신 리스닝 기술 또한 활발하게 개발되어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스마트 축산은, 어, 그 도입 기술과 활용 목적에 따라서 세대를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일 세대의 경우에는 아이티 기술로 환경 모니터링과 원격 제어, 노동력 절감, 이 세대는 가축 생체 정보를 활용한 정밀 사양 관리로 생산성 향상, 삼 세대는 에이아이 로봇으로 자동화 시스템 도입, 무인화 축사 실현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스마트 축사는 일 점 오 세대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 중에서 일 세대는 한 팔십오 퍼센트, 이 세대는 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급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스마트 축산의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고 세대를 뛰어넘기 위해서는 선행돼야 될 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표준화 부분입니다. 축종별 특징을 고려해서 흩어진 데이터의 종류와 형식의 통합이 필요합니다. 아이티 장비에서 이력 정보에서 질병관리 정보에서 사양관리 정보에서 많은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의 수집 방법과 표출 방법에 대해서 표준화가 선행되어야 할 것이며, 이를 토대로 생산, 품질, 유통, 생애 전주기의 데이터와 연계가 필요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 스마트 축산 빅데이터 플랫폼입니다. 축산 전주기 데이터, 번식 환경, 사육, 질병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해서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축산업의 생태계를 마련을 위해서는 스마트 축산 빅데이터 플랫폼 구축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어, 이와 더불어서, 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스마트 축산이 확산되기 위해서는, 어, 과거의 단순 장비 보급에서 솔루션과 아이씨 장비를 결합한 패키지, 그리고 지역 맞춤형 솔루션 보급이 확대되어야 할 것이며, 인공지능 및 데이터 활용 체계 마련을 위해서 빅데이터 플랫폼이 고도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스마트 축-, 어, 축산 아이씨티 혁신 기술을 민간이 같이 개발 협력을 하고 우수 기술은 수출도 할 수 있도록 수출 실증 지원 사업도 확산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축산 아이티 스마트 장비 및 데이터 활용도 제고를 위해서는 농가를 대상으로 맞춤형 컨설팅을 실시해서 사후 관리가 강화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것을 토대로 해서 축산 문제를 해결하고 축산 농가 생산성 향상 및 지속 가능한 축산을 위해서 전방위 스마트 축산 산업 생태계의 활력이 창출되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